만약에 제가 이 컵을 밀어서 깨뜨렸다고 해요? 근데 이 순간 이 위치에 왜 하필 팔이 여기에 있었는지, 사실 대강 숫자만 잡아도 수없이 많은 우연들이 우리 뒤에서 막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는 이 깨진 컵이 아깝다고, 그 행동의 주체가 나라고 욕하고 말아버리잖아요. 아, 내가 이유가 되겠지만 사실은 내가 이유가 아닌거죠. <laughs> 만약에 제가 이 컵을 밀어서 깨뜨렸다고 해요. 근데 이 순간 이 위치에 왜 하필 팔이 여기에 있었는지, 사실 대강 숫자만 잡아도 수없이 많은 우연들이 우리 뒤에서 막 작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는 이 깨진 컵이 아깝다고, 그 행동의 주체가 나라고 욕하고 말아버리잖아요. 내가 이유가 되겠지만 사실은 내가 이유가 아닌거죠.